송라. 이 산에 송라가 천지입니다. 저기 또 떨어졌네요. 산나이 버섯, 소나무 산나이 버섯 엄청 크네요. 다 안 따겠습니다. 송라 따겠습니다. 송라. 요. 지금 점심을 먹고 있는데요. 저 보이죠, 송라. 그리고 또 여기 송라. 물에도 송라 굴러다닙니다. 아이. <laughs> 이 산에 송라 많습니다. 예. 하나 발견했습니다. 이게 분비나무거든요. 자, 보십시오. 좀 세지 않은데 그래도 양은 좀 됩니다. 분비나무 겁니다. 이거 좀 따라서 하겠습니다. 아, 또 송라 발견했습니다. 이게요. 보십시오. 분비나무가요. 저 끓였죠. 근데 이제 나무에 있는 이빨이 넘으니까 끓여지면 안 돼서 죽은 지 안 됐어요. 이렇게 이건 살아있는 분비 살아있는 거에 있는 거예요. 송라 달린 거예요. 살아있는 나무에. 보시죠. 여기 보시죠. 어이, 가시, 가시. 좀 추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분비나무 죽은 건데요. 저게 좀 있습니다. 끝에 좀 있습니다. 그거 따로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송라 있습니다. 분비나무 죽은 겁니다. 이거 좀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분비나무 또 있거든요. 이거 보시죠, 송라. 많이 없습니다. 예, 분비나무 죽은 건데요. 이거 좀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아유, 이래 저 길거든요. 길인데요. 신기한 건요. 물에요. 또 보이시죠, 저거. 송라. 송라가 물에 있습니다. 아. 자, 이제 다 왔습니다. 자, 됩니다. 아.